Yo, gather round, I'll teach you what's hot. Carbonara on the mic in the kitchen spot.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HitPaw Korea 채널입니다. 요즘에 일레븐랩스가 프롬프트로 가사가 포함된 노래를 생성하는 모델을 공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아마르 레쉬 일레븐랩스 디자인 책임자는 X, Twitter를 통해 우리의 음악 모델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미리 보기라며 3분짜리 가사가 포함된 음악을 공개했습니다.
We were having fun, programming young.
이어 노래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으면 프롬프트와 가사를 일부 올려달라. 노래를 생성해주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는 동영상 생성 AI 스타트업 피카랩이 요청한 회사 설립 1주년 기념 음악이 포함되어 있으며 까르보나라 스파게티 만드는 법을 알려주는 90년대 힙합 랩과 같은 독특한 음악도 포함됐습니다.
Happy birthday, Pika Labs. Let the stories unfold.
Yo, gather round, I'll teach you what's hot. Carbonara on the mic in the kitchen spot.
이에 대해 일부 사용자들은 이제까지 본 것 중 가장 뛰어난 도구라는 극찬을 내놓았습니다. 우리 함께 기대합시다. 또 여러분에게 최고의 music AI 생성기 힛파우 보이스 체인저가 추천드립니다. 웹 링크는 아래 설명 영역에 있습니다. 하단 링크 클릭하여 힛파우 보이스 체인저를 다운로드하여 설치하세요. 소프트웨어를 열고 여러 가지의 음악 테마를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만들고 싶은 음악의 설명을 입력하세요. 음악 시간과 테마를 선택합니다. 1분 정도 기다리면 음악이 만들어졌습니다. 음악 효과가 들어보자. 음악 창작가가 만든 것 같네요. 음악 테마를 바꾸어 해보세요. 여러분에게 다양한 스타일의 음악 주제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효과가 괜찮지 않죠? 다운로드하고 나서 나만의 AI 음악을 손쉽게 만들어 보세요. 이제부터 음악 창작은 더 이상 어렵지 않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빨리 아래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